오래된 아파트들의 공통점인 문제가 뭔지 알아? 바로 인테리어 90 친구들 안녕? 오늘 소개할 현장은 바로 분당의 핵심 명품 주거지 1993년 완공된 2000세대 대단지 30년 된 기본기를 자랑하는 장미마을 8단지 현대아파트에서 벌어진 놀라운 변신이야. 분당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 수내 정자 학군 접근성, 탄천 수변 산책로의 쾌적함, 그리고 30년 넘게 검증된 안정된 주거 커뮤니티지. 그런데 이번 현장은 정말 특별해. 왜냐하면 37평형 3베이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내력벽이 많아서 구조적인 한계가 너무 컸거든. 30년 넘은 아파트에 내력벽까지 많으면 답이 없는 거 아니야? 맞아. 나도 처음엔 그래서 고민이 많았어. 특히 닫힌 주방 구조가 가장 큰 문제였지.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오랜 시간 이 집에 거주하시면서 평생 처음으로 인테리어에 도전하신 연세 지긋하신 부부 고객님이셨어. 오랜 시간 꿈꿔왔던 안락하고 쾌적한 공간을 노후에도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설계했거든. 이번 현장의 가장 큰 매력은 뭔지 알아? 바로 구조적 한계를 뛰어넘는 창의적 사고야. 내력벽이 많아서 대대적인 구조 변경은 불가능했지만 우리는 그 한계를 장점으로 바꿔버렸어. 어떻게? 바로 주방뷰 포인트에 집중한 거야. 장미마을 8단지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알아? 바로 시원하게 뚫린 큰 창이야. 이 창을 살리는 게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 전략이었지. 닫혀있던 주방을 이 큰 창과 연결시키면서 답답했던 공간이 빛과 전망이 쏟아지는 프리미엄 공간으로 완전히 탈바꿈했거든. 30년 된 아파트인데 이렇게 모던하고 개방적일 수가 있다고? 이런 반응이 나올 정도로 완전히 달라졌지. 특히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인테리어를 넘어서 장미마을 8단지만의 구조적 특성을 제대로 활용해서 주거 가치를 극대화한 혁신적인 사례야. 내력벽이 많은 37평형 3베이 구조의 한계를 극복하고 닫힌 주방의 단점을 큰 창의 장점으로 역전시킨 놀라운 아이디어, 그리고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맞춤형 솔루션까지. 30년 넘은 아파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시려는 분들, 특히 평생의 꿈이었던 인테리어를 고민하고 계신 부부들이라면 이번 현장 꼭 참고해봐야 돼. 내력벽이 많은 구조적 한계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리고 큰 창을 활용한 주방뷰 포인트 전략이 얼마나 드라마틱한 변화를 만들었는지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말고 봐줘. 그럼 장미마을 8단지 현대아파트의 드라마틱한 변신, 지금부터 섹션별로 살펴볼까? 여기 장미마을 8단지 현장의 현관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확장을 할 수 없는 공간에서 현관을 넓어 보이게 하고 싶다면 이번 현장 꼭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이번 현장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30년 된 37평형 현관을 무광 페트 소재로 완성한 깔끔함의 정석으로 마감한 현장이야. 자, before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 37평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답답하고 올드해 보였던 장미마을 8단지 현대아파트의 현관을 고객님의 새로운 시작을 담는 모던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완전히 탈바꿈했어. 오래된 아파트의 한계를 뛰어넘는 깔끔함이 이번 현관의 목표였지. 구조적인 확장이 불가능한 37평형 3베이 현관이었기 때문에 기본만 잘 지켜도 넓어 보이고 업그레이드된 디자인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한 현장이야. 이번 현관 디자인을 하면서 적용한 4가지 핵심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줄게. 첫 번째, 무광 페트 마감으로 완성한 압도적인 깔끔함. 이번 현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소재의 선택이야. 장미마을 8단지 현관장 전체를 무광 페트 소재로 마감했어. 무광 페트는 유광처럼 번들거리지 않아서 스크래치에 강하고 빛 반사를 줄이기 때문에 공간 전체가 훨씬 차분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를 주지. 여기에 현관 전체 톤을 통일된 베이지 계열로 마감하면서 마치 새 아파트의 깔끔함을 그대로 가져온 듯한 느낌을 줬어. 여러 가지 필름이나 소재 대신 무광 페트 하나만으로도 오래된 현관의 느낌을 완전히 지워낸 거야. 가구도어부터 이어지는 벽면까지 모두 필름 마감을 통해 톤을 통일했던 부분이 깔끔한 느낌의 현관을 만드는 주요 포인트였던 거지. 자, 두 번째, 1대1 매립 거울. 37평형 현관의 넉넉함을 극대화하는 핵심 기술이야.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왼쪽 벽에 거울과 벽면과 1대1로 정확하게 매립했어. 거울이 돌출되지 않고 벽면과 일체화되면서 공간이 확장되는 듯한 착시 효과를 만들어냈지. 벽면으로 이어지는 도어까지 통일된 마감을 적용해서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입체적인 복도뷰가 탄생하게 된 거야. 무광 페트의 깔끔한 질감과 매립 거울의 확장감이 만나 30년 된 현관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드라마틱한 변화를 만들어냈어. 세 번째, 띄움 시공으로 만들어낸 확장감. 현관이 답답한 느낌이 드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띄움 시공이 없었다는 점 때문이야. 대부분 현관 시공할 때 띄움 시공을 하는 이유는 기능적인 면으로도 중요하지만 시각적으로 더 넓은 공간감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넣으면 좋은 포인트 중 하나야. 신발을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서 가능하면 띄움 시공을 추천하는 편이야. 이거 하나만으로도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면 꼭 해야겠지. 그리고 구축 아파트에는 잘 없는 일괄소등 같은 기능적인 면은 기본적으로 구성해주면 더 편한 주거 환경이 완성되겠지. Before 사진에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장미마을 8단지 37평형 현관 모습 어때? 결과적으로 장미마을 8단지의 평범함은 완전히 사라지고 집에 들어서는 순간 편안함과 동시에 차분함을 느낄 수 있는 현관으로 재탄생하는 거야. 이제 이 인상적인 현관을 지나 집 안으로 들어가면 어떤 놀라운 공간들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되지 않아?
자, 특히 이 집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곳은 바로 복도 구성이야. 천장 라인과 벽면 구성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전체적인 느낌이 정갈한 현장이라고 보면 돼. 자, 복도 라인을 깔끔하게 보이게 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줄게. 첫 번째, 무문선 도어 디자인. 현관을 들어서는 복도 라인만큼은 무문선 도어로 깔끔하게 구성했어. 다른 공간들은 9mm 문선으로 구성을 했지만 현관에서 바로 보이는 복도 구간은 특별하게 접근했지. 자, 왜냐하면 이 부분이 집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공간이거든. before 사진 보면 문틀과 문선이 툭 튀어나와 있고 벽면과 도어 사이의 단차가 명확하게 보이잖아. 하지만 우리는 현관 복도 라인이 목공으로 마감이 가능한 벽면 구조였기 때문에 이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무문선 도어 시공을 진행한 거야. 무문선 도어는 문선이 없이 벽면과 완전히 일체형으로 매립되면서 문틀이 튀어나오지 않으니까 시각적으로 훨씬 넓어 보이지. 특히 이번 현장에서 선택한 도어 색감이 정말 완벽했어. 차분한 톤의 도어가 벽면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도 집에 들어서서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공간이 바로 이 복도인데, 현관에서 복도로 이어지는 시야가 하나의 깔끔한 선으로 정리되면서 순간적으로 와, 여기 인테리어 제대로 했네 하는 느낌을 주게 되지. 두 번째, 전면부 선정리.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전면부에는 before 사진과 다르게 모든 선을 정리해서 정갈한 느낌을 주도록 구성했어. 자, before 사진 자세히 봐봐. 현관 복도에 시선이 가는 전면부에 문틀, 몰딩, 걸레받이, 조명 라인, 온갖 선들이 뒤엉켜 있는 게 보이지? 30년 된 아파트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이거야. 오랜 시간 동안 필요에 따라서 이것저것 덧붙이다 보니 시각적으로 정리되지 않은 복잡한 라인들이 눈에 확 들어오는 거지. 자, 우리는 이 모든 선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했어. 불필요한 몰딩들은 전부 제거하고 도어, 조명, 천장 라인 모두 하나의 수직 수평 축에 정렬했지. before에는 현관문을 열면 복잡하게 얽힌 선들이 시선을 분산시켰다면 애프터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하나의 프레임 안에 공간이 담기는 느낌이야. 마치 사진작가가 완벽하게 구도를 잡은 것처럼. 자, 세 번째, 심플한 조명 구성. 자, 전반적으로 조명수는 최소화하면서 간접 조명을 최대한 활용해서 은은하고 아늑한 조명을 설치했어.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 조명이 많으면 밝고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조명이 너무 많으면 공간이 산만하고 복잡해 보이거든. 우리는 이번 현장에서 적은 수의 조명으로 최대 효과를 내는 전략을 택했어. 자, 복도 같은 경우 다운라이트를 줄줄이 박는 대신 핵심 위치에만 배치를 했어. 다만 모든 공간을 똑같이 어둡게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공간의 용도에 맞게 조명을 차별화했어. 자, 복도 및 공용 공간은 매입등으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조명 구성. 자, 서재는 밝은 톤의 조명을 구성해서 집중력을 높이는 가성비 조명 구성. 주방, 마그네틱 조명으로 원하는 위치에 조명 구성 가능하게. 이렇게 조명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도 디자인의 큰 역할 중 하나야. 자, 이렇게 세 가지 핵심 포인트만 제대로 잡아줘도 하이엔드급 인테리어가 가능해. 무문선 도어로 첫인상을 사로잡고 전면부 선정리로 정갈함을 더하고 심플한 조명 구성으로 품격을 완성하는 거지. before와 애프터를 비교해보면 정말 극명하게 차이가 나.
같은 공간인데 완전 다른 집처럼 느껴지거든. 다만 하나 알아둬야 할 게 있어. 일반 인테리어에 비해 경험과 숙련도 있는 기술자들이 필요하다는 점. 특히 무문선 도어 같은 디테일한 마감은 밀리미터 단위까지 정밀함이 요구되거든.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욕실은 공용 욕실과 안방 욕실 두 곳이 있지만 각 공간마다 특성에 맞게 기본기를 철저하게 지켜서 고급스러운 공간을 완성했지. 기존 욕실의 낡은 마감과 불편한 구조를 완전히 개선하면서 요즘 고객님들이 많이 요청하시는 욕실 트렌드를 반영했어. 제약 조건 안에서 최대한 완성도 높은 결과를 만들어냈지. 지켜야 할 기본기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알려줄게. 첫 번째, 600에 600각 타일 시공. 공간감 확장의 핵심 중 하나가 바로 타일 크기야. 이번 현장은 600에 600각 타일로 마감을 했어. 정방형 타일을 선택한 거야. 큰 타일일수록 조금 더 욕실을 크게 보이게 하고 관리적인 측면에서 레지가 적어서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어. 단 비용이 조금 더 추가되긴 해. 큰 타일의 가장 큰 장점은 레지 라인이 적다라는 거야. 줄눈이 적으니까 여기 시원하게 이어져 보여서 욕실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 그리고 줄눈 자체를 눈에 덜 띄게 하기 위해서 타일과 가장 비슷한 색상으로 줄눈 시공하는 것도 놓치면 안 돼. 작은 팁이지만 이걸 지키냐 안 지키냐에 따라 시공 퀄리티가 차이가 크거든. 우리 집 욕실이 이렇게 컸나? 라고 착각을 할 정도로 공간감이 달라진 거지. 두 번째, 조적 파티션 시공 디테일. 깔끔함과 실용성의 완벽한 균형. 조적 파티션을 선호하는 이유는 관리나 청소가 쉽고 그러면서도 깔끔하게 마감 가능하기 때문이야. 여기 현장의 안방 욕실은 조금 더 특별하게 접근했어. 일반 조적 파티션이 아닌 금속 프레임을 활용해서 최대한 얇게 시공한 거야. 왜냐하면 안방 욕실은 공간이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두꺼운 조적 파티션을 세우면 샤워 공간이 너무 좁아질 수밖에 없거든. 금속 프레임으로 시공하니 벽체 두께를 최소화하면서도 견고함은 유지할 수 있었어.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바로 조적 젠다이 시공이야. 안방 욕실은 조적 젠다이 구성으로 선반 없이도 샴푸나 바디워시를 올려놓을 수 있게 깔끔하게 마감했고, 돌리컷을 통해서 젠다이 부분도 모두 타일로 마감을 해서 통일성 있는 마감이 된 거지. 공용욕실은 특히 조적 젠다이를 시공해서 세수할 때 머리 부딪힘이 없도록 신경을 썼어. 많은 현장이 이 부분을 놓쳐서 세수할 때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고객님의 키와 샤워 패턴까지 고려해서 최적의 높이로 시공을 했지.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소재가 추가되다 보니까 마감 디테일은 약간 달라질 수 있거든. 이왕 하게 되는 마감이라면 조금 더 통일된 마감재를 사용하는 게 좋겠지? 자, 세 번째, 세면대 망치 트랩. 깔끔함과 기능성의 완성. 그리고 이번 현장에서 특별히 신경 쓴 부분, 바로 세면대 망치 트랩 설치야. 일반 세면대는 하부에 S자 트랩이 튀어나와 있어서 산만한 느낌이 들거든? 게다가 청소할 때도 트랩 주변에 손이 잘 안 들어가거나 해서 불편하거든. 하지만 망치 트랩은 설치하면 완전히 달라져. 망치 트랩은 세면대 밑이 훨씬 깔끔하고 넓어서 청소할 때 정말 편하거든. 시각적 깔끔한 배관이 T자로 정리되어 있다 보니까 보기에도 훨씬 정돈돼 보여. 망치 트랩은 비용적으로 크게 차이가 없으면서도 디자인적으로 이쁘다는 장점이 있어서 가성비적으로는 정말 만족도가 높은 선택이었어. 결과적으로 특별한 자재나 화려한 디자인이 없어도 기본기만 충실히 지킨다면 만족스러운 욕실이 완성될 거야. 600에 600 타일, 조적 파티션의 스마트한 활용, 망치 트랩 세면대, 이 세 가지 기본 요소만 제대로 시공했을 뿐인데 고급스러운 욕실이라는 평가를 받는 공간이 된 거야. 기본에 충실하면 비용도 합리적으로 절약하면서 완성도 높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 장미마을 8단지의 평범했던 욕실이 이렇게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욕실로 변할 수 있다니, 지난 30년보다 앞으로 30년 사용해도 질리지 않는 욕실이 완성된 거야. 자, 이번 장미마을 8단지 현장의 거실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홈바를 주인공으로 만든 인생 2막의 휴식 공간이야. 37평형 넉넉한 공간감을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거주하실 부부 고객님께 가장 편안하고 실용적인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지 고민했던 결과물이지. 컴팩트하지만 실용적인 거실 디자인 4가지 핵심 포인트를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할게. 첫 번째, 컨셉의 대전환. TV 없는 거실, 홈바 중심의 생활 동선. 오래 거주하실 부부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거실의 주인공을 TV에서 홈바로 완전히 바꿨어. TV 대신 깔끔한 와이드 벽면을 남기고 기능적인 홈바를 구성해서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지. 이는 37평형의 여유를 식사, 대화, 취미 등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한 현명한 선택이었어. 홈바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기능적인 공간으로 설계를 해서 구축 아파트의 최대 단점인 수납을 보충하면서도 거실 view를 달라지게 했지. 거실 전체를 베이지톤 캔버스처럼 깔끔하게 비워낸 대신 홈바에만 유일하게 강렬한 포인트를 부여했어. 홈바 일부분을 칼프 블랙 소재로 마감을 해서 차분한 베이지톤 거실 속에서 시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드러내도록 했지. 블랙 컬러는 홈바의 품격을 올려주는 동시에 홈바 위쪽으로 들어가는 소형 가전이나 기기들의 선정리를 깔끔하게 숨기는 역할까지 완벽하게 수행해. 그리고 키 큰 장 도어뿐만 아니라 서랍까지 push-pull door로 마감을 했던 부분이 홈바의 깔끔함을 더 up시켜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 자, 무몰딩 마감과 함께 홈바 주변의 선들이 보이지 않게 처리를 해서 깔끔함이 최대한 업그레이드된 거실을 완성했어. 자, 두 번째, 타일룩 장판 마감으로 쿠션감 확보. 시공 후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 부분이야.
바닥재는 타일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장판으로 마감을 했어. 오래 거주하실 장년층 부부 고객님께서는 무릎에 부담이 덜 가는 쿠션감을 원하셨지만 디자인적으로는 거실 톤에 맞는 세련된 포세린 타일 느낌을 놓치고 싶지 않으셨지. 그래서 디자인과 실용성 그리고 내구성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고급 타일룩 장판을 선택했어. 전체적인 톤은 유지하면서도 타일의 차가움 없이 따뜻하고 편안한 보행감을 확보한 부부 맞춤형 솔루션인 셈이야. 셋째, 무몰딩으로 완성한 아늑함의 극대화. 거실의 무몰딩 디자인은 단순히 시공의 깔끔함을 넘어 공간을 확장하고 시선을 분산시키는 역할까지 수행해. 천장과 벽면의 경계가 사라지면서 거실이 더 넓고 높아 보이는 효과를 줬지. 자, 조명 디자인에서는 과하지 않으면서 충분한 조명 구성을 최우선으로 했어. 우물 천장은 과감하게 없애고 매입등의 전략적 배치와 커튼 라인의 간접 조명으로 거실 전체를 밝혔어. 모든 조명을 4000K 웜톤으로 통일해서 베이지 톤의 벽면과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면서 하루의 피로를 녹여줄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완성했지. 자, 네 번째, 가성비로 완성된 스위치의 변신. 앞서 거실 디자인 얘기를 하면서 깔끔한 무몰딩 마감이랑 아늑한 조명 구성 엄청 강조했잖아. 이런 섬세한 디테일을 완성하는 진짜 마지막 한 끗이 바로 스위치랑 콘센트야. 이번 장미마을 8단지 거실에는 백호번호 스위치를 써서 가성비와 디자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어. 백호번호 스위치 왜 선택했냐 하면 보통 인테리어 끝판왕 찍으려면 융 스위치나 국내 최고가 제품들을 많이 쓰잖아. 근데 솔직히 비용 부담이 장난 아니지. 우리는 오래 거주하실 고객님의 합리적인 예산을 생각하면서도 디자인은 절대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찾은 게 바로 이 백호번호 스위치야. 백호번호는 미니멀하고 슬림한 디자인 특징인데 마치 유럽의 모던한 집처럼 깔끔하고 절제된 감성을 제대로 연출해주거든. 특히 무몰딩으로 깨끗하게 정리된 벽면에 이 슬림한 스위치가 착 붙으면서 벽면이랑 스위치가 한 몸인 것처럼 보이는 고급스러운 일체감을 완성했어. 이 작은 디테일 하나가 거실의 품격을 확 올려주는 거지. 합리적인 비용으로 인테리어의 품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친구들에게는 이 백호번호 스위치는 정말 강력 추천하고 싶은 디테일이니까 꼭 한번 참고해봐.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인터폰, 스위치, 온도 조절기 부분을 분산시키려고 노력했는데 그중 가장 비용이 적게 드는 온도 조절기를 홈바장 안으로 배치해서 최대한 미니멀한 view를 만들어드렸던 부분이야. 이 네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30년 된 장미마을 8단지 37평형 거실이 부부 고객님의 오래된 꿈을 실현한 휴식에 최적된 특별한 공간으로 재탄생했어. TV 대신 홈바에 집중한 용기 있는 디자인이 얼마나 큰 만족도를 줄 수 있는지 증명한 셈이지. 자, 매일 이런 아늑하고 깔끔한 거실에서 생활한다고 생각하면 인생 2막을 위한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펼쳐질 일생이 얼마나 특별할지 정말 기대되지 않아?
자, 이번 주방 디자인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숨 막힐 것 같았던 주방에서 찾아낸 최고의 view 맛집 레이아웃이야. 장미마을 8단지 37평은 넉넉한 면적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내력벽이 있어서 구조 변경이 정말 까다로웠어. Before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 주방이 정말 답답하고 숨 막힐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 창문은 분명히 있는데 낡은 샤시와 닫힌 레이아웃 때문에 그 좋은 view가 완전히 막혀 있었지. 30년이 넘은 아파트라 기본 골조는 탄탄하지만 시대적 한계가 명확했어. 당시 트렌드였던 폐쇄적인 주방 구조에 내력벽까지 많아서 공간 재구성의 자유도가 극히 제한적이었거든. 이 주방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고민이 정말 많았어. 하지만 우리는 이런 한계를 오히려 기회로 만들었어. 구조적인 제약 속에서도 view는 살리면서 수납은 부족하지 않은 최적의 레이아웃을 완성했지. 특히 장미마을 8단지만의 시원한 통창이라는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고 이걸 주방 디자인의 핵심 포인트로 만들었어. 이 30년 된 아파트에서 어떻게 이런 최상의 view를 찾았는지 네 가지 핵심 솔루션을 지금부터 알려줄게. 첫 번째, 통창을 살린 디자인. 시원한 view와 환기 기능까지 한 번에. 이 주방 디자인을 하면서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건 바로 통창이야. 자, before 상태를 보면 창문이 분명히 있었는데 오래된 샤시에 두꺼운 프레임, 거기다 답답한 주방 레이아웃이 그 좋은 view를 완전히 가리고 있었어. 이렇게 좋은 창이 있는데 이걸 왜 안 살렸지? 싶을 정도였지. 장미마을 8단지의 가장 큰 장점인 시원하게 뚫린 창 view를 주방으로 끌어들이는 게 우리의 첫 번째 목표였어. 우리는 낡은 샤시 프레임을 최소한 시스템 창으로 전체 교체했어. 자, 이렇게 하니까 창틀이 거의 보이지 않아서 view는 극대화하고 환기 기능까지 확실하게 챙길 수 있었지. 요리할 때 생기는 습기나 냄새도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개폐 방식도 신경 썼어. 통창 아래로 빛과 시야가 쏟아져 들어오니 내력벽이 많다는 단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개방감 넘치는 주방이 완성된 거야. 아침에 해가 뜨면 주방으로 쏟아지는 자연과 요리하면서 바라보는 시원한 바깥 풍경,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주방 view 포인트였지. 특히 고객님이 요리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요리하면서 답답하지 않고 기분 좋은 공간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했어. 이 통창 하나로 주방이 단순한 작업 공간이 아니라 머무르고 싶은 공간으로 바뀐 거지. 자, 두 번째, 과감한 상부장 철거와 chimney hood의 선택. 통창 view를 살리기 위한 최적의 레이아웃을 찾다 보니까 우리는 전면부 상부장을 과감하게 없애기로 했어. 솔직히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고민이 진짜 많았어. 왜냐하면 보통 주방 리모델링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바로 수납 공간이거든. 상부장을 없애면 수납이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당연히 있었지. 하지만 우리는 확신이 있었어. 장미마을 8단지의 통창은 정말 특별한 자산이고 이걸 살리지 않으면 이 주방의 진짜 가치를 끌어낼 수 없다는 걸 알았거든. 그래서 고객님께 이렇게 설명드렸지. 자, 수납은 다른 방법으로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view를 살리지 않으면 평생 후회하실 거예요. 상부장이 사라지면서 시야가 완전히 트여 view가 살아났지만 기능성은 포기할 수 없잖아?
그래서 화이트 색상의 슬림한 chimney hood를 설치해서 최소한의 후드 기능만 살렸어. chimney hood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했어. 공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거든. 특히 화이트 컬러를 선택해서 벽면과 거의 이질감 없이 녹아들게 했지. 이 결정이 닫힌 주방을 시원하고 트인 공간으로 바꾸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어. 요리하면서 창밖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차이야. 단순히 물리적인 시야만 트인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훨씬 여유롭고 쾌적한 공간이 된 거지. 고객님도 처음에는 걱정을 하셨었는데 완공 후에는 상부장 없애길 정말 잘했다고 말씀해 주셨어. 아침마다 커피 내리면서 창밖 풍경을 보는 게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하시더라고. 세 번째, 대면형 플러스 11자 레이아웃으로 수납력 완전 확보. 상부장을 없앤다고 해서 수납이 부족할 거라는 걱정은 안 해도 돼. 우리는 대면형 아일랜드와 벽면에 11자 레이아웃을 조합을 해서 view는 트여 있으면서 수납은 놓치지 않는 최적의 구성을 만들었어. 사실 이 레이아웃을 완성하기까지 정말 많은 시뮬레이션을 거쳤어. 내력벽이 많은 구조적 제약 속에서 동선은 효율적이면서 수납은 충분하고 거기다 view까지 살리는 배치를 찾는 게 쉽지 않았거든. 가려진 벽면을 따라 상하부장과 냉장고장을 꽉 채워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어. 통창이 있는 전면부는 상부장을 과감히 없앴지만 측면과 후면에는 벽면을 활용해서 수직 공간을 최대한 활용했지. 이 레이아웃의 장점은 전면부는 깔끔하면서 소형 가전이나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것들을 상하부장 쪽에 모두 숨길 수 있거든. 아일랜드는 단순한 조리대가 아니야. 하부를 전면 수납으로 활용을 해서 냄비, 프라이팬, 볼류 등 큰 주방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했어. 서랍은 풀 오픈 방식으로 설계를 해서 뒤쪽까지 한눈에 보이고 꺼내기 편리하게 만들었지. 아일랜드가 있으니까 동선도 훨씬 효율적이야. 싱크대에서 식재료를 준비하고 아일랜드에서 조리하고 다시 벽면 가스레인지 쪽에서 이동하는 황금 동선이 완성된 거지. 보조 주방까지 하부장을 설치해서 기존 수납 공간을 최대화했어. 자주 쓰지 않는 조리도구나 비축 식자재 그리고 청소용품 등은 보조 주방에 정리를 하니까 메인 주방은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지. 결과적으로 상부장이 없어도 수납 걱정은 제로야. 오히려 전면 상부장이 없으니까 시각적으로 훨씬 넓어 보이고 개방감도 살면서 실제 수납량은 기존보다 오히려 더 늘어난 똑똑한 레이아웃이 완성된 거지. 자, 네 번째, 자연스러운 마감재 처리. 자, before 사진을 보면 항상 신경 쓰이는 부분이 바로 타일과 도배가 이어지는 마감재 부분이야. 오래된 아파트들의 공통적인 문제가 뭔지 알아? 바로 주방과 거실이 만나는 경계 부분의 어설픈 마감이야. 타일과 도배지가 만나는 부분에 단차가 생기면서 어쩔 수 없이 코너 비드를 대거나 몰딩으로 가리는 부자연스러운 마감이 될 수밖에 없었거든. before 사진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어.
주방 타일이 끝나는 지점에 타일과 문몰딩 그 위로 도배지가 이어지면서 단차와 이질감이 확 드러나잖아. 자, 아무리 깔끔하게 시공을 해도 이 부분만큼은 한계가 있었던 거지. 시간이 지나면 코너 비드 주변에 틈이 생기거나 들뜨는 문제도 생기고 말이야. 자, 이 부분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처리할 수 있을까? 자, 우리는 여기서 완전히 새로운 접근을 시도했어. 바로 터닝 도어 설치 부분에 무광 패턴 가구 도어를 천장까지 가려주면서 주방 벽면을 깔끔하게 이어지도록 구성한 거야. 일반적인 주방 리모델링에서는 터닝 도어나 중문을 설치할 때 문틀만 세우고 나머지 벽면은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갔어. 터닝 도어 앞쪽에 무광 패턴 가구 도어로 천장까지 일체형으로 마감한 거지. 이렇게 하니까 타일과 도배의 경계선이 완전히 사라지고 마치 하나의 벽면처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효과가 생긴 거야. 하지만 우리가 원한 건 존재감은 있지만 튀지 않는 자연스러운 마감이었어서 시각적으로 천장이 더 높아 보이는 효과까지 덤으로 얻었어. 수직이 강조되면서 공간이 훨씬 시원하고 넓게 느껴지는 거야. 기능과 디자인이 완벽한 이 조합의 솔루션이 가장 큰 장점은 기능성과 심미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거야. 기능적으로는 터닝 도어의 주방을 완전히 분리할 수 있어서 요리 냄새나 소음 차단이 가능해. 자, before에는 타일, 돌출된 도어와 문몰딩, 도배로 이어지는 삐걱거리는 마감이 눈에 들어왔다면 애프터에서는 하나의 매끈한 벽으로 보이거든. 자, 고객님도 이 부분을 정말 만족해 하셨어. 다른 집들 가보면 주방 경계 부분이 항상 지저분해 보였는데 우리 집은 정말 깔끔하다고 하시면서 말해요. 그만큼 완성도가 높고 자연스럽다는 증거지. 자, 구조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뷰를 희생하지 않으면서 디자인적으로 최상의 실용성을 찾아낸 현장이야. 30년 된 아파트라는 선입견을 완전히 깨버린 이 주방은 기본기가 탄탄하면서 어떤 제약 조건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의미 있는 공간이야. 내력벽이 많아서 구조 변경은 제한적이었지만 오히려 그 제한 속에서 장미마을 8단지만의 숨겨진 보물인 통창 뷰를 발견하고 그걸 주방 디자인의 핵심으로 만든 거야. 고객님도 처음 컨셉을 설명드렸을 때만 해도 반신반의 하셨어. 아, 정말 상부장 없이 괜찮을까요? 수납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이런 걱정 많이. 근데 완공 후 첫 방문하셨을 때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 이게 우리 집 주방이 맞아요? 하시면서 정말 놀라워하셨거든. 요리하면서 창밖 풍경을 보는 즐거움, 빛이 쏟아지는 밝은 공간, 그러면서도 수납은 넉넉한 실용성까지, 이 모든 게 통창 뷰 포인트라는 하나의 컨셉으로 완벽하게 연결된 주방이야. 이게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인테리어야. 단순히 예쁘게만 꾸미는 게 아니라 그 집안에 숨겨진 장점들을 찾아내서 극대화하는 게 장미마을 8단지 주방은 그 완벽한 사례지.
자, 그 외에도 9mm 문선 도어, 걸레받이 제거, 맞춤 제작 가구 등 다양한 디테일들이 있으니까 사진 자료들 보고 참고하면 인테리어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야. 오늘 장미마을 8단지 현대아파트 현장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 30년 넘은 37평형 3베이 아파트 리모델링을 고민하시는 사람들이라면 꼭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특히 이번 현장의 주방 구조의 한계도 디자인을 만나면 해결된다는 걸 증명한 현장이야. 장미마을 8단지에 내력벽이 많은 37평형 3베이 구조를 완벽한 주거 공간으로 바꾸면서도 30년 된 아파트의 한계를 오히려 장점으로 승화시킨 현장이었지. 오래된 아파트를 다뤄보니까 놀라운 점은 기존 구조를 활용하면서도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다는 점이야. 내력벽이 많아서 대대적인 구조 변경은 어렵지만 닫혀있는 주방을 시원한 통창 뷰 포인트로 변화시키고 복도 라인을 무문선 도어와 깔끔한 선정리로 정갈한 공간으로 만들면서 이런 조건에서도 이런 공간이 가능하겠구나를 보여준 현장이었어. 특히 무광 패턴 가구 도어로 천장까지 마감해서 타일과 도배의 부자연스러운 경계를 완전히 없앤 점, 그리고 상부장을 과감하게 철거하면서도 수납은 전혀 부족하지 않게 11자형 레이아웃으로 해결한 점이 이번 현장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였어. 평생 동안 살아온 집을 어떻게 새 집처럼 만들어 드릴까, 그리고 남은 여생을 어떻게 편하게 지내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접근하고 어떤 솔루션을 적용해야 하는지 알 수 있는 현장이었어. 기본기를 충실히 지키면서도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한 진정한 맞춤형 인테리어의 교과서 같은 현장이기도 하고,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상담하러 오시는데 내력벽이 많은 구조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지 막막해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럴 때는 우리가 이번 현장처럼 주방뷰 포인트를 극대화하거나 공간별 디테일 마감법을 제안드리거든. 고객님들마다 특성이 다르지만 원하는 것이 있다면 고민해서 디자인으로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한 게 있으면 항상 상담 링크 댓글에 남겨두고 있으니까 신청하고 방문해줘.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그리고 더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면 꼭 댓글 남겨줘. 자, 그럼 이만 마칠게. 안녕.